문화상품권 여러분들께 나눠드립니다. 전부 나눠드리는 건 아니고요. 여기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서 링크가 있습니다. 매달 다섯 명만 추첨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제가 오늘은 수원 향남에 있는 휠인킹 매장에 와서, 여기 보이나요? 뭐냐 이거? 니콜라, 니콜라? 네콜라, 니콜라. 지금 이 니콜라 장비가 지금 아직 국내 출시가 안 된 상태고, 이거는 지금 시승용으로 지금 나와서 제가 한번 시승을 해보고 리뷰를 먼저 해드리려고 또 가지고 나왔는데요. 작년 팔월 팔일에 제트 십이라는 이 모델을 소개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부족한 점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더 자세하고 더 재밌게 한번 보여드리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번 간단하게 이거의 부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에 보시면은 여기 보면 전원 버튼 같은 경우는 한번 눌렀을 때, 짧게 눌렀을 때 이제 불이 들어오고, 짧게 한번 더 눌렀을 때 이제 깜빡깜빡, 짧게 한번 더 눌렀을 때 꺼지는 이런 기능이 있고, 조명이 이전 제품에 비해서 강해져 갖고 눈뽕인 느낌이 좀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 여기 보면 충전 포트가 있는데 충전 포트 같은 경우는 사 핀으로 되어 있어요. 옆에 보면은 이제 엘이디 작업이 되어 있는데 밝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 라인대로 엘이디가 박혀 있고요. 발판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요. 실리콘 재질. 오! 엎어지면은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요즘은 이 갓웨이 제품이든 모든 제품이든 무게가 있기 때문에 캐리어가 달려 있습니다. 캐리어. 걸어갔을 때 같이 이동하는 그런 느낌이 제트 십하고 비슷하게 있습니다. 캐리어는 여기 앞에 레버, 레버 버튼을 이렇게 위로 올리면은 잠글 수 있고, 피면은 자동으로 딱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주행을 해보자면은 탑승에 있어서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 블루투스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 방금 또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가 연결이 됐다는 소리가 나옵니다. 이게 지금 접촉 불량인 것 같아요. 접촉 불량. 그래서 소리는 엄청나게 큽니다. 나인봇에 비해서 한 열 배 정도 큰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이게 또 강압 센서가 달려있기 때문에 켜져 있는 상태에서 들었을 때 공회전이 없습니다. 이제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이렇게 갓웨이 니콜라 제품을 시승을 해봤는데요. 예, 제트십하고 비교를 해보자면은 제트십은 약간 묵직하고 딱딱한 느낌이 있는 반면 이제 니콜라 제품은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강해서 외제차 타는 느낌처럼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제품이 오히려 저한테 좀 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